그날 그 계엄 해제하는 날 거기서 정족수가 찼으니까 어, 자기는 뭐 다투고 있었다 뭐 그런 취지예요. 그런데 이거 정말 중요한 국가지 대사 아닙니까? 강남에서 술 드시다가 바로 국회로 온 것도 아니고 집에 가서 옷 갈아입고 샤워하고 그러고 지금 국회에 와서 다시 또 확인하면서 안 들어가고 그 다툼하면서 시간을 보냈다는 거잖아요. 다른 사람들은, 국민들은 슬리퍼 신고 막 슈퍼 나왔다가 우다닥 이 국회로 딱 쫓아온 사람도 있고 옷도 제대로 못 입고 온 사람들이 많았고 의원들 중에도 화장도 못한 여성 의원들이 그냥 국회로 바로 쫓아와서 담 넘고 여성들이 했는데 이준석 후보는 술 드시다가 그때 알아서 집에 가서 샤워하고 거기서 이렇게 시간 끌고 있다는 게 도저히 납득이 안 되는데 해명을 한번 해봐 주시죠.
집에 가까운 위치에 있었고 그리고 식사 자리에 있던 다른 의원도 똑같이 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제가 안 들어가려고 했다는 말씀은 허위사실입니다. 제가 들어가려고 노력하던 모습이 다 찍혀 있는 것이고요. 담을 넘느냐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그 자리에 민주당 의원도 있었습니다. 네 명의 의원이 같이 있었는데 국회 경비대가 담을 차단한 상황이었고 저는 거기에서 계속 들어가려고 하는 모습이 영상에 남아있는 것인데 안 들어가려고 했다? 무슨 허위사실을 주장하시는 겁니까?
거기서 말다툼을 하고 있을 때 옆에 누군가가 의원님 담 넘어서 들어가셔야 됩니다 하니까 시끄러 임마 이러면서 말 막았잖아요. 다른 사람들은 거기 있다가 넘어서 옆으로 해서 담을 넘어갔거든요.
그때는 이미 표결이 끝난 뒤였습니다. 그때는 이미 표결이 끝난 뒤였습니다.
글쎄 그거는 제가 물어보는 핵심은 왜 집에까지 가서 샤워하고 옷 갈아입고 너무 여유롭지 않았냐 그 말씀 드리는 거예요.
한참 뒤였습니다. 똑같은 이유라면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럼 그때 들어오지 않은 민주당 의원 열일곱 명은 어떤 분들입니까?
아니, 딴 얘기하지 말고 본인 얘기를 해보세요.
아니요. 같은 기준을 적용하셔야죠.
아니 내가 물어본 건 본인 얘기예요. 자꾸 논점을 흐리지 마시고.
뭘 원하시는 건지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제가 저를 도덕적으로 비난하시려는 겁니까?
아, 왜 그랬냐고 물어보잖아요.
아니면 어떤 기준을 잡으시는 겁니까?
질문에 답을 하시는 게 좋지 않겠어요?
그러니까 무, 무엇을 문제 삼으시는지 모르겠다는 거예요.
아니 왜 집에 가서 샤워하고 그렇게 여유 있게 했냐. 나라의 운명이 달린 일에.
저 여유 있게 하지 않았습니다. 즉시 가서 즉시 나왔습니다.
글쎄 그게 그렇다고 하니까 그렇게 알겠습니다.
긴밀하게 민주당 의원 두 분이랑도 소통하고 있었습니다.
네, 됐습니다.
계속.
네, 좀 톤을 낮춰야 되겠네요.
네.
예, 그다음 제가.
네, 김문수 후보 발언하시죠.